최근에 한 카페에서 중국인을 받지 않는다, No China 카페, 그것 때문에 혐오와 차별에 대한 논란이 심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혐오와 차별은 그야말로 이 공정한 기준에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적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 보면 좌파들, 특히 그 미국의 PC주의, 정치적 올바름을 추구하는 이런 사람들은 혐오와 차별 문제를 지극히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편파적으로 해석하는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서 중국인에 대해서 혐오와 차별을 노골적으로 드러낸다라고 큰 화제가 됐는데요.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보면 성수동의 한 카페가 인스타그램 소개 문구에 We are sorry, we do not accept Chinese guest. 죄송합니다. 중국 손님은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올린 글에 대해서 중국의 한 인플루언서가 2025년에도 여전히 인종차별이 있다며 해당 카페를 비난했어요. 자, 한국 카페는 중국인들을 공개적으로 차별하냐라는 메시지와 함께 거짓말 같은 사과는 필요 없다. 똑같은 차별을 겪었던 한국인이 이제는 타인을 차별하고 있다. 자, 똑같은 차별을 겪었던 한국인이라는 건 아마 일제시대에 차별을 겪은 것을 의미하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 중국인 인플루언서의 내용은 미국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퍼지면서 대다수 이용자로부터 글로벌 관광 망신, 이런 가게가 미국이나 중국에 있었다면 바로 제재를 받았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욕을 퍼붓고 있고, 소수의 이용자들은 중국인 손님 때문에 문제가 있었을 수 있다라고 해당 업체를 옹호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해당 카페 사장은 CBS와 인터뷰에서 중국 손님들이 오면 카페 분위기가 바뀌어 손님들이 불편해진다. 그리고 중국인 범죄가 나도 두렵다 라는 이유로 차이나 존을 도입했다고 설명했어요. 그래서 자기 가게는 중국인들을 타겟으로 한 게 아니라 한국 내국인을 타겟으로 했기 때문에 영업 걱정은 안 한다. 그러면서 아직 시행한 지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계속할 예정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최근에 트위터에도 No Chinese Zone이라는 행동 지침이 등장했는데 가게에 중국인이 앉아 있으면 떠나고 No China Zone을 실천하는 가게를 온라인에 공유하고 지지하자. 이런 온라인 중국인 혐오 정서가 오프라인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전문가나 교수나 평론가들은 대체로 잠재적인 혐중이 터져 나왔고 정치권의 묵인과 동조도 있었다면서 개별 가게의 출입 제한을 허용할 경우 사회 전체가 차별로 향해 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까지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한국의 혐중 반중에 대해서 좌파 이재명 정부가 굉장히 비판을 하고 시도 제한하고 있죠. 이 속에서 중국인을 받지 않겠다는 가게 그 부분에 대한 혐오 차별 논란이 이제 크게 번지고 있는데, 이 문제의 본질은요, 이 가게 주인이 무슨 극우 인사도 아니고 가게의 여러 가지 이해관계로 봤을 때 한국의 젊은 사람이 주로 오는 카페다. 그러면 그 카페의 이 핫한 분위기를 유지시키는데 중국인 관광객들이 오면 여러 가지 민폐 현상이 발생해서 카페의 수익을 위해서 중국인을 받지 않겠다라고 한 것이 핵심적인 이슈예요. 자, 그래서 한 좌파 언론은 한 중국인이 성수동 카페를 방문했다가 입장을 거절당했고, 그래서 중국인이라서 입장을 거절당한 사람은 자신이 겪은 일을 SNS에 올려서 이걸 차별행위다라고 떠들고 있다는 거예요. 자, 카페 사장이 또 다른 문제로 보면 젊은 층의 반중, 혐중 분위기가 매우 심각해서 중국인 관광객이 들어오면 한국인들이 분위기가 싹 변하고 중국인 왔네, 짱깨 왔네 이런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매우 불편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종차별이 아니냐 그렇게 느낄 수 있겠지만은 가게를 지키려고 하는 것이지 반중이나 인종차별을 하려는 것은 아니다. 사회적으로 반중이 줄어들면 중국인을 다시 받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자, 대한민국의 중국인에 대한 이 부정적인 답변이 71.5%, 그래서 북한 79%에 버금가는 수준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한국의 좌파들은 뭐라는가 하면 중국에 가지고 있던 우월감이 중국의 발전에 따른 상실감 피해의식으로 넘어가며 중국을 적대시하고 멸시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못하도록 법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카페가 당연히 할 일을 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은 노상방뇨에 시끄럽고 식당이나 카페에서 담배 피우고 냄새나고 이런 것을 반대하는 것이 인종차별인가? 매너를 지키면 되지 않나? 왜 중국인들은 매너를 안 지키나? 중국은 한국에 대해서 한한령을 하고 있는데 한국 연예인이나 한국 문화를 일체의 몇 년 동안 그렇게 금지시켜 놓고 우리가 카페에서 금지시킨다고 이걸 할 소리냐? 중국인들이 식당에 와서 자기 순서 안 기다리고 빨리 달라고 식탁 치고 소리 지르고 방에 대해서 나가라니까 쌍욕하고 카톡 후기에도 쌍욕을 하는데 중국인 대다수가 예의라는 게 없지 않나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중국인들이 정상이고 중국이라는 게 정상 국가라면 해외에 나간 중국인에 대해서 에티켓이나 이런 교육도 해야 될 것 아니냐. 그런데 중국인들이 일탈을 하면 오히려 떼거지로 몰려가서 떠들고 그리고 한국인 엿먹이는 법을 틱톡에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얼마 전에 제주도 카지노에서 한 중국인이 난동을 부리니까 중국인 전체가 달라들어서 카지노 영업을 방해하고 폭력을 행사한 일도 있었잖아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기사에 보면 꼭 전문가 인터뷰를 하는데 이 전문가들은 대체로 하는 이야기가 혐오와 차별이 확산되면 안 되니까 혐오와 차별 금지법을 만들어야 된다. 이 지랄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 중국이 한국의 기업에 대해서 성주 사드 배치라는 그런 정치적인 이슈를 가지고 얼마나 중국에서 완전히 그냥 내쫓다시피 했는가. 중국에 진출한 한국의 여러 기업들이, 수많은 기업들이 중국에 여러 가지로 틀려가지고 야반 도주하듯이 다 내버려 두고 왔느냐. 중국이 몇 년 동안 사드 배치 이후에 한한령이라는 것을 제정해서 한국의 연예인이나 한국 문화를 소개하지 못하게 했는가. 최근에 보면 중국인이 15만 원에 홍콩 여행하는 법이라 해가지고 홍콩에 가서 숙박시설에 가지 않고 맥도날드에서 밤을 새워서 자기 때문에 맥도날드가 10시 이후에 영업을 금지했다. 즉 홍콩조차도 같은 중국인이면서 본토 중국인들에 대해서 거부감을 가지고 그런 조치를 했어요. 아무 데서나 담배 피고 그리고 그거 제재했다고 기물 파손하고 주먹질하고 욕하고. 호텔 같은 데 안 가봤어요, 한국에. 그 호텔에 아침에 뷔페에서 중국인들이 어떤 짓거리를 하는가. 먹지도 못할 것을 가져와 가지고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먹다가 내버려 두고 가는 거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스위스의 고산 열차 같은 경우에 중국인 관광객들이 화장실을 망쳐놓고 하도 에티켓을 어기니까 출입 금지시킨 것도 있고, 프랑스의 명품점에서도 중국인이 아주 거칠게 싹쓸이 해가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중국인 출입 금지를 시킨 곳도 있어요. 그래서 이 반중 혐오 현상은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나 유럽에서도 훨씬 더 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인을 중국인들이 초래하고 중국인들의 거칠고 무례한 중화 제국주의 형태가 정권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중국인 일반에게도 퍼져 있어요. 중국인들이요, 한국 사람을 속으로 경멸하고 혐오하는 시각을 숱하게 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이 카페에 대한 논란에서 핵심적인 문제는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한국에도요, 한국인이 나이가 든 사람이 카페에 가면 나가달라 한 카페가 많아요. 저도요, 한번 카페에서 그런 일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노인도 아닌데요. 자, 그뿐만 아닙니다. 또 더 나아가서 No Kids Zone이라고 해가지고 애들 못 데리고 오게 하는 식당이나 카페, 레스토랑도 많습니다. 그래서 한국에도 이 한국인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차별을 하는 식당이 있고 또 영업장들이 많이 있어요. 자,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모른 척하고 넘어가 놓고 같은 한국인을 한국 업체가 차별할 때는 한국 업체가 중국인의 카페 분위기, 식당의 분위기를 깨는 행동이 보편적이고 아주 일상적으로 일어나니까 자신의 이해관계를 위해서 중국인들이 출입하게 되면 한국 손님이 안 온다. 그래서 중국인 출입 금지했다는 데 대해서 뭘 그렇게 떠들고 불만을 제기합니까? 이것이 혐오고 차별이라고요? 혐오와 차별은요, 서로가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한국 사람이 중국인한테 당하는 혐오와 차별은 괜찮습니까? 대림동에 가가지고 중국인 사는 동네 복덕방에 가서 자, 방이냐 물어보면 한국인이냐 묻고 한국인이라면 이 방 없다 합니다. 그런 것은 차별 아닙니까? 이미 우리나라에 진출해 있는 중국인한테 한국 사람이 특정 지역에서는 차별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혐오와 차별이라는 것은 그건 절대적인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상대적인 겁니다. 한국 사람이 중국 사람 말고 일상적으로 혐오와 차별을 하는 거 봤습니까? 얼마 전에 캄보디아에서 한국인을 납치해가지고 저렇게 죽이고 실종시키고 장기 적출한다 이러니까 한국에서 일시적으로 캄보디아인에 대한 혐오와 차별이 발생한 거죠. 근데 정권이 그 모양을 마치 이상하게 끌고 가서 캄보디아 측에서 말하는 한국인 범죄자들의 문제처럼 이렇게 흐지부지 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좌파들은 본능적으로 이 차별 혐오를 해서는 안 된다. 외국인을 포용해야 된다. 심지어 난민으로 들어온 중앙아시아 출신 외국인이요, 한국에서 테러 자금을 갖다가 모아가지고 기부받아가지고 테러 집단에 기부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난민, 이민, 외국인, 중국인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이 혐오 차별 논란이 벌어질 때는 그것이 사회적으로 일리 있는 것이 반복적으로 전개되면서 한마디로 국민 정서상으로 생긴 문제인데 그것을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내줘라는 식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 좌파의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문제로 혐오와 차별에 접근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중국이 한국인에 대해서 혐오 차별을 갖다가 완전히 시정하게 하는 것이 더 우선이다. 중국에 가 있는 한국 기업이나 한국인이 중국 사회에서 겪고 있는 차별. 중국에 가서 한국인이 의료보험 됩니까? 중국에 가서 한국인들이 실업급여 받을 수 있습니까? 중국에 가서 한국인이 국민연금 가입할 수 있습니까? 중국에 간 한국 기업이 이유 없이 보건검사를 당하고 위생검사를 당하고 소방검사를 당해서 영업정지를 시키는 것. 한국의 대림동에 가서 소방위생검사해 보세요. 거기 있는 모든 업체들이 다 문을 닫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중국인은 우리에게 마음대로 대하고 한국은 중국인에 대해서 비난을 하면 안 된다. 이것이 친중 좌파식의 정치적 올바름입니까? 이것이 혐오와 차별입니까? 자, 한국 사람끼리도 뭐 술집이나 나이트 같은데 나이 든 사람은 못 오게 하는 데도 많이 있지요. 안 그렇습니까? 한국인끼리도 애들은 못 들어오게 하는 데도 많이 있고 노인들은 못 들어오게 하는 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다 그냥 넘어가고 중국인을 못 들어오게 했다고 저 난리를 치고 있는데 그 근원 원인이 어디에서 발생했는가도 따져보고 한국인이 중국 가서 어떤 대우를 받고 있는가도 따져보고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한국인이 중국에 가서 마음대로 집 살 수 있습니까? 웃기는 소리 하고 있습니다. 혐오와 차별은 상대적이다. 그 이야기를 제가 하고 싶습니다.